확인.
완이요.
아니요.
오케이. 10초 있다 입장. 4, 3, 2, 1. 들어갑니다.
네.
아, 씨발, 또 연목으로 들어갈 뻔했어.
네. 네, 무사꾼만 오리진. 아, 씨발, 게임을 너무 오래 켜놨나?
아, bind 걸지 마요.
네.
<laughs>
끝, 끝.
예. 그러면 무사꾼은 자기가 오리진 거는 턴에는 bind를 못 참는다는 거임.
3분 때도 못 참았고 2분 때도 못 참는다는 거임.
<laughs>
정조에 먹여주고요. 오, 81%. 빠르네. 오. 호겜님이랑 혁수님이 되게 부러워하더라. 제로랑 같이 가는 거.
저도 같이 가는데, 지금?
내가 저거 저는 보스 싹 다 같이 간다 그랬지.
아.
나는
아.
아,
연놈이랑 싹 다 같이 가요.
콜 슬슬 돌았고 저는.
돌았고.
일단 바로 하시면, 아, 씨발, 슬래시 뭐야 이거.
아니, 크바가 안 걸려, 이상함. 안 돼, 대신!
빵.
네. 아, 씨발.
도보요?
아, 씨발.
엥?
바동 걸어봐.
어, 잠시만.
다 언제 걸어.
아, 저 까먹었음, 저인지.
<laughs> 어? 내가 살려줄게.
<laughs>
이거 살짝 애매하긴 했다.
아이씨, 무적이 은근 쳤네.
안 깨지러 가네.
아 왜 또 나야. 나답지 않다고 이거. 이거 그냥 랜덤이구나 저거는. 터진다. 아이씨. 생각해보니까 발판 터지고 있는데 무적기 쓰고 있었네. 피해야 되는데. 벌써 플라잉.
아, 나이스. 같을 때 들어갔다.
야미.
미래 25초. 기다려 기다려. 걸어요.
맛없는 극딜 let's go. 벌써지?
다 끊었고. 아, 뭐가 맛없나 했더니 그냥 오리진 아니면 맛이 없지 결국엔. 팩트는 오리진이어도 별로 맛없이 들어간다는 거임.
네. 매번 맛이 없다는 거임. 벌써지?
아, 맞다. 이거 극딜 순서 어떻게 하면은 종종 불스 끝나자마자 막타 나가고 어떻게 할 때는 아수라 돌려야 나가던데 이거 뭔 차이인지 모르겠어.
불속값표? 선 불속값표 차인가?
아, 그냥 그건가?
네, 불속값표가 스택 되게 많이 빨아먹을걸요.
아야!
가자! 천지 어서오고 천지.
이렇게 막바지크 맞았어요.
미시다.
극딜 안 하고 안 되겠죠?
안 하긴 좀. <laughs> 그냥 하던 대로 해야 됩니다.
오! 오!
어차피 숨기 때문에.
잉.
오, 깜짝이야 씨. 살렸고.
게이트워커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이요.
학부님이 되면 그냥 빠르게 걸죠. 5초니까 또.
오케이. 제가 죽여버릴게요, 이 자식.
대충 걸어도 그냥 알아서 넘어갈 것 같아서.
이거에 아이씨.
성적 충전해놓고.
뭐야 바인드 뭐야 이거 그거야.
헤이! 히. 어? 막 안 터졌어.
오케이.
나이스.
연놈도 극딜했다에 건다.
아 극딜은 다 했죠.
맞다.
<laughs>
바인드 건 순간 제가 극딜한 거임.
나 릴 안 돌았었는데.
아하.
아, 이거 홀딩 어떡하지?
아! 막타 방금 터졌어. 씨, 안 들어갔어.
까비.
<laughs> 개까비.
하하, 진짜.
극혐이다.
막타 시간 늘려줘. 이게 뭐야.
뭐 모션이 왜 이렇게 이상하게 나오는 것 같냐? 좀 짜시겠지. 베스테.
저거 자동으로 터지는 거예요, 자동으로. 조절할 수가 없습니다. 시간이 짧아가지고. 까비.
아씨, 아니 말을 안 해 개. <laughs>
간만에 좀 빡세게 스펠 좀 눌러볼까?
오케이. 연님 그냥 빨리 80% 넘겨버려. <laughs>
가자.
가자.
넘기고 길 가보자.
아, 빨리, 빨리, 빨리. 나이스.
그냥 눌러버렸네.
이거 어차피 처음에 딜 족도 없음, 괜춘.
<laughs> 아 오리진이? 그런 구조구나. 오케이. 리리 안에 크스 겨우 키기 성공했고.
시다.
자.
스펠 돌릴 준비.
오케이.
아!
바로 눌렀고.
게이지가 있노. 게이지가 없어. 게이지가 없어. 게이지가 없어.
아이씨 잠깐만. 그거 끊겼어요 아마도.
네, 끊긴 듯.
오, 방금 쏘는 건가?
띠띠띠띠띠띠띠.
안 끊었으면 맞았을 것 같아.
네, 끊었어.
가자. 미우님이 뭔가를 물어보는 것 같은데. 뭘로?
아, 잠깐 뭐하냐 나?
캐슈야, 캐슈. <laughs> 시청자 캡틴인가?
저번에 캐슈랑 모해 짤 보니까 개웃기던데.
자, 걸었어요.
오.
왜냐면 후딱 안 쓰면 오리진 안 들어갈 것 같거든.
아, 아, 대주택. 젠장.
팩트는 저렇게 눌러도 안 들어갔다는 거임.
나 못 쳤어, 참고로.
근데 5초가 밀리는 건 괜찮음.
그냥 쓰죠.
어차피 따라잡음.
사꾼이면 그냥 쓰면 되지.
잉.
손님 바인드 없이, 아, 바인드 발려고
이렇게 안 걸어.
어?
걸고 해도 되겠다.
어, 아니,
어디 이거 좀 버그가 좀 심하네요, 이거. 이 다시 bind 바로 걸어버려.
오케이.
다음에 좀 크바 길게 쓸게요, 앞에.
어차피 계급길 생각해서 미루면은
울뽕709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 씨바.
어차피 조금 이제 밀리니까 바인드 걸어도 편하게 걸어도 돼서.
맞아, 예.
또 없어.
앙. 총 쏘는 무시함? 총이 아니야, 저건 대포라고, 대포. 아야.
어, 무사꾼 개 무서웠어, 방금.
와, 방금 슬로우 4번 떴어, 오크토.
난 이빨이 4번 더
봤음.
<laughs> 이빨이 4번 떴어.
들려줘.
아, 근데 우리 뭔가 딜이 애매해서 나 지금 무공 한 번 눌렀어. 너 1이랑 2-1에서 쓰면 안 돼.
엉.
극딜 몇 초 남았어요?
전 6초.
아니, 무사꾼이 말해야지. <laughs>
아, 종점 이빨에 물림.
무사코는 30초 남았어요.
존나 아픔.
30초, 오케이.
아이고, 까비.
으이!
이거 한 20초 남았을 때 저희 먼저 써도 돼?
이거 내 오리진이라 안 될 것 같은데?
네,
아, 일반 bind 먼저 가는 거지.
무사꾼 오리진이라 좀 불편할 것 같은데?
해봐.
제가 크바 열심히 이어봄.
해봐.
오케이, 내려온 고, 내려온 고.
일반 바인드.
해보세요.
아, 이제 돌아와서 이제 들어가고 아수라 먼저 쓰다가 스페 누르고 기다려봐.
아, 씨발, 이빨 뭐야 이거.
가고 이렇게 후! 죽여버려. 뭐 대충 들어간 것 같긴 한데?
오케이, 근데 벽 빡세요.
오케이. 무적 쓰면서 빡세게 저거 해볼게요. 연명을. 공빨빔.
아야, 아이, 아, 이게 대가리에 걸치네.
<laughs> 나름 안 맞게 하려고 노력했는데, 까비.
이거 그냥 새로는 터트리는 게 나을지도.
네네, 새로 터뜨립니다. 뭐야, 아니, 뭐야, 이거 돌진기로 안 터지네?
엥? 돌진 텔판정이?
오, 소말았어.
네?
돌진 텔판정이에요? 왜 안 터지지?
어, 아, 원래 터져야 돼요? 아, 방금 안 터졌는데?
네, 터져야 되는데.
일단 하나 터뜨리고.
Good. 네, 이제 죽여버렸고.
어, 텔판정인 건가?
공빨빔 각인데.
아, 씨발.
그래도 잘 누르고 있는데요, 우리.
그러게요.
어찌저찌 버티고는.
님들,
왜?
돌면 바로 하자고?
중독 쓸래요?
중국 이미 했어.
아니, 중국이 어디 있어? 지금 10초 남았는데.
아, 그럼 그냥 평딜로 넘겨?
중국은 이미 했어. 하려면 평딜로야.
아, bind, 거기 bind.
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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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어. 그렇지.
이거 극딜하니까 너무 아까운데?
한번
앞에 터뜨려.
아, 씨발려나.
이야. 어!
아이, 아이, 0.5, 씨발.
아!
아, 까비네, 이거.
아!
대병.
에이, 조졌네, 이거.
아,
오, 무조건 1000인데? 씨발, 어떻게 이 안에서 1000이야?
오, 씨발, 고점 플레이 뭐야, 이거!
오, 잡았어.
림보 신의 경지라고 불러주십시오.
연놈 플러스 세하는 무사꾼인데, 지금 데카가.
<laughs> 가보자, 가보자.
바로? 바로, 바로 가죠.
아, 이거 양극화 모임. 이거 바로 할게요.
네네, 바로.
네, 바로고. 림보 신의 경지로 불러주십시오. 방금 저거 부채 다 터트리는 거 봤죠?
와, 림보 길었다. 바인드 제가.
오케이. 이제 2-1 미니게임 말고 2-2 미니게임도 정복해버렸다잉.
바인드랑 같이 끝남.
네.
그 녀석. 안돼. 밟아버렸다.
아씨.
가능?
돌면 바로.
이제 걸게요. 아, 꺼져봐, 이 새끼. 고.
Good.
바인드 끝.
Good.
네. 아, 이 새끼 왜 이렇게 나한테 와, 이거? 이럴 때만.
오늘의 캐슈는 다르다. 어그로의 제왕.
28초 남긴 함.
네.
네. 아, 바닥에 장판까지.
갈까요? 아직?
네.
네. 전 온.
일단 걸었어. 아니다, 하지마.
네. 제감.
어? 아이씨, 털어버렸다.
<laughs> 아, 방금 존나 웃기네. 끝, 끝.
오케이.
네.
미안. 이거 풀로 다 눌렀는데 안 되네, 게이지가.
이거 끝나고요.
네. 일단 on이긴 함.
5초.
네, 저도 슬슬 해도 돼요.
가자, 이렇게.
가자.
오케이.
아, 씨발, 조심.
오케이.
오. 한 번은 나오겠다. 나온다.
오케이.
30초.
네, 저 이제 30. 조금 늦음. 좀 이따.
네.
아직 8초? 안 하죠? 나올 것 같은데?
인정.
나오고 할게요.
네.
오케이.
아, 잡혔다.
완전 바로 가는 거 아님. 이제 올림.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갑니다. 아, 야야야, 거기까지 가지마. 오케이.
으악!
오케이.
이거 아니면 한 볼까요?
바인드 뭐?
나 한번 업적 도전해봐도 됨?
어?
고고고고.
어, 그래도 되죠. 이거 끝날 때 말 좀요.
끝, 끝. 뭐야.
으악!
이거 네 번?
개웃겨.
네 번?
네, 4번.
세 번인가 지금이?
그럴걸요?
네, 이번이 네 번째.
오.
오케이, 텔포 나이스.
오케이, 들어오셈.
업적, 오케이. 업적 겸 이제 그리고 안아줄 온이에요 이러면.
나이스. 어? 오, 다행이다. 맞는 줄.
오케이, 오케이. 안 맞고 끝내야 돼요 그냥.
네.
여기서 맞으면 못 살려줌. <laughs>
확인.
저 평타도 까여서 평타도 맞으면 안 돼. 위도 맞으면 안 되고.
제가 13초 정도 남았습니다.
오케이.
바로 거세요.
네, 그냥 사꾼이 바로 걸면 될 듯. 사꾼이 오리진이죠 아마.
네, 맞아요.
호잇!
극딜 슛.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이거거든.
어우 씨발 3패 300으로 가서 뒤진 줄 알았네.
<laughs>
<laughs> 아, 이거 뭐 제가 까면 되나요?
네, 가보시죠.
네, 고고.
듯.
어?
오, 반짝!
오! 10만!
뭐야, 뭐야?
이거거든!
오,
어, 나쁘지 않은데?
이거라고!
달다, 달아.
보여주잖아!
어, 이게 무사꾼인가.
하,
그래, 이거잖아.
이게 천의 무사꾼.
<laughs> 나이스.
전사꾼 확인이요.
찌앗! <laughs>
어이 씨발 난데?
와, 역시 블링크는.